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이 하면 저평가 배당주, 저평가 배당주 하면 황금거북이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나온 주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난 지금 주가가 박살난 상태인데요. 과연 어떤 주식일까요? 그럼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오늘 코스피 지수는 2550이 넘습니다. 그동안 2400 아래에서는 계속 매수 의견을 드렸었는데 그 부근에 매수했던 종목들은 좋은 수익을 내주고 있지요. 코스피 지수는 좋은데 이 주식은 주가가 박살나고 있습니다. 바로 인크로스입니다. 인크로스는 2023년 1월에도 어떤 광고 주식이 좋은지 분석했던 종목인데요. 무상증자를 하기 전에 황금거북이가 수익을 냈던 종목 중 하나이지요. 그런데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나왔는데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배당도 지급하는 소형 주식 인크로스입니다. 인크로스는 매년 매출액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비록 규모는 작을지라도 줄어들지 않으며 매년 상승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5년 동안 1.48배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요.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높습니다. 5년 동안 31%에서 41% 사이를 움직였는데요. 최근 대행사라는 드라마를 봤는데 광고 사업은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업종 같습니다. 규모가 점점 커져서 2020년부터 100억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인크로스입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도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분기 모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하는 만큼 재무제표는 좋은 상태인데요. 2021년보다 당기순이익은 작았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수익을 기록하기 때문에 소형 주식치고는 좋은 상태라고 볼 수 있지요. 매년 평균 ROE가 10% 이상이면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인크로스는 5년 연속 ROE 10% 이상을 기록하고 있지요. 그러나 부채 비율은 역시 시가총액이 낮아서 그런 걸까요? 황금 거북이 투자 기준 중 하나인 부채 비율 100% 이상이기는 합니다. 그래도 100% 초반 수준이라서 보통 부채 비율이라고 할 수 있지요. 또한 유보율은 역시 나쁘지 않아서 재무 안정성은 보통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인크로스 티딜 없고 올해 실적 성장, 목표가 상승, 키움증권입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 증가했지만 시장 전망치에는 미치지 못하는 수치랍니다. 이 시장 전망치는 대체 누가 설정하는 걸까요? 바로 기관입니다. 아무리 실적이 성장해도 기관이 눈을 높이면 그건 기대치보다 못한 주식이 되지요. 아무튼 계속 읽어보면 티딜 증가 성장이 강력해서 올해 성장 모멘텀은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럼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티딜이 뭔지를 알아야 하겠지요.
이 뉴스에서는 친절하게 티딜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티딜은 인공지능 curation commerce 모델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티딜은 인공지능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더 정확한 정보라면 티딜로 인해 수익이 얼마인지, 매출이 얼마가 발생했는지, 어느 정도 성장을 하는지를 알려줘야 하는데 단순히 인공지능과 관련되어 있다고만 이야기합니다. 한마디로 기관의 속마음은 최근에 주가가 상승했던 인공지능 테마와 비슷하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매수를 말하는 기관 투자자, 그들의 속마음은 물량을 넘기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기가 막히게 인크로스의 2023년 4월 5일 주가를 마지막으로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역시 목표가 상승 리포트는 주가가 내리는 마법 같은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2023년 4월 13일 거래량이 급등합니다. 바로 매도 물량이 급등한 것인데요. 이 매도 물량이 급등하게 된 원인은 대표이사 지분 전량 매도 공시 때문입니다. 대표이사는 기업의 정보 최상위권자인데요. 예전에 신라젠 사태 때 어려울 것이 예상되자 위에 있던 정보 보유자들은 주식을 먼저 매도했습니다. 대표이사가 지분을 전량 매도했다는 것은 이 기업에 문제가 있어서 매도했을 거라는 생각에 개인 투자자들도 함께 주식을 던졌을 것입니다. 최근에 좋은 뉴스가 가득했던 인크로스가 목표가 상승 리포트 이후 일주일 만에 대표이사가 지분을 전량 매도하는 중입니다. 원래 인크로스의 기업 가치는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2020년 전염병 사태로 인한 비대면 주식이 수혜를 보면서 광고 업종도 수혜를 본 상태인데요. 재무제표는 좋은데 원래는 상승 반전이 나와야 하는 구간에서 대표이사가 인크로스 보유 지분을 전량 매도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디까지 하락할지를 생각해 봐야겠지요. 일단 2019년 저점이 10,000원인데 기업 가치가 그 아래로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재무제표가 매년 좋아지고 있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인크로스는 SK그룹의 계열사입니다. SK가 동네 구멍가게도 아니고 큰 대기업인데요. 주요 주주가 이제 43%가 되고 유통주식이 57%가 되는 셈입니다. 생각해보니 대표이사가 지분을 겨우 5%만 갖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소형 주식들은 대표이사가 지분을 50% 가까이 보유하고 있는데요. 오히려 인크로스는 안정적인 최대 주주를 보유하고 있는 중이죠. 그럼 인크로스에 투자하고 있거나 앞으로 투자를 생각하는 사람은 대표이사 지분 전량 매도를 걱정해야 할까요? 2023년 4월 13일에 대표이사는 5% 지분을 전부 매도했습니다.
하지만 시가총액이 중소형 수준의 주식은 대부분 대표이사가 최대 주주입니다. 이런 기업이 지분을 전량 매도했다면 뭔가 큰 문제가 있는 거겠지요. 하지만 인크로스는 안정적인 수익을 기록하고 있는 SK그룹의 계열사이며 SK스퀘어가 최대 주주입니다. 상황이 다르다는 거지요. 다만 회사를 만들었던 이재원 대표이사의 지분 처분으로 인해 경영권은 상실한 상태입니다. 대표이사가 주식이 없으면 경영을 대충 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지요. 그로 인한 리스크의 발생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주가는 이 대표이사의 지분 매도 리스크로 인해 어느 정도 할인은 받게 될 것이죠. 그래도 재무제표를 보면 회사 자체의 문제는 아닙니다. 인크로스는 광고 사업을 잘 진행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안정적인 매출처도 있으니까 큰 문제는 없을 것입니다. 다만 대표이사의 지분 매각 리스크로 주가는 며칠 더 조정을 받아야 할 것인데요. 이 리스크는 언제 해소가 될까요? 2023년 상반기 실적인 1분기나 2분기 실적을 확인한 이후 주가는 다시 본래의 가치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인크로스가 불안하다면 대체 투자를 할 수 있는 종목도 있지요. 바로 인크로스와 같은 업종에 있는 대장 주식 제일기획입니다. 심지어 제일기획은 배당률도 인크로스보다 높습니다. 시가총액도 2조가 넘는 대형 주식이지요. 이미 황금 거북이도 보유하고 있고 황금 거북이의 엄마 거북이도 보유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엄마 거북이한테 최근에 매수하라고 이야기했던 종목이지요. 어제부터는 수익 구간으로 진입한 상태입니다. 시가총액이 높은 이유는 회사 규모가 크다는 뜻이고 회사 규모가 크기 때문에 매출액 규모도 상당히 큽니다. 또한 매출액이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조 단위의 매출이라서 5년 동안 겨우 1.22배 상승했다고 생각할 수는 있어도 덩치가 크면 움직임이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영업이익률도 5%에서 7% 사이로 작은 편입니다. 아까 인크로스의 영업이익률은 30%가 넘었지요. 그건 소형 주식이 갖고 있는 매력입니다. 대형 주식은 규모와 덩치에서 나오는 안정성을 갖고 있지요. 최근 분기 매출액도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분기에도 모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런 추세라면 2023년 실적도 기대가 되는 제일기획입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재무제표도 좋고 제일기획이 삼성 계열사라는 것을요. 그리고 10년 평균 ROE가 10% 이상입니다. 10년 연속으로 좋은 ROE를 기록하고 있는 중인데요. 현재 주가 역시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입니다. 아무래도 경기 침체 우려에 따른 광고비 집행 금액이 줄어들 것이라는 생각에 수급이 몰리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3년 동안 주가 변동성이 낮은 종목 중 하나이지요. 그래도 인크로스가 불안하다면 업계 대장 주식에 안정적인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대표이사가 왜 지분을 매도했는지 속마음은 알 수 없습니다. 진짜로 문제가 있어서 매도하는 것일 수도 있지요. 기업 자체에 문제가 없다면 2023년 실적은 다시 좋은 모습이 나올 테고 결국 지분의 영향은 5% 수준이니까 적다는 것을 알면 원래 가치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 순간을 노려서 매수 매도 전략을 세울 수도 있습니다. 리스크가 높아지면 수익률이 당연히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황금 거북이와 함께 주식 공부를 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후원은 황금거북이가 더 좋은 배당주 정보를 찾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